피드는 국내 사료 산업의 핵심 기업 중 하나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천구백구십일 년에 설립된 이후 지금까지 약 삼십 년 넘게 축적된 노하우를 바탕으로 배합사료를 전문적으로 생산해왔습니다. 주요 제품은 가금류 양돈 한우용 사료이며 전국적으로 사료를 공급하는 인프라를 갖추고 있어 국내 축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최근 피드가 다시 투자자들의 주목을 받는 이유는 바로 사료 산업의 외부 환경이 긍정적으로 변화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중심에는 국제 곡물 가격의 안정화가 있습니다. 지난 몇 년간 국제 곡물 가격은 우크라이나 전쟁, 기후 변화, 공급망 붕괴 등으로 인해 급등세를 이어갔습니다. 이로 인해 사료 원가가 급등하면서 업계 전체의 수익성이 악화됐고 피드 또한 일정 부분 타격을 입었습니다. 하지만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부터 국제 옥수수와 대두 가격이 점차 안정세로 접어들며 사료업계에는 모처럼의 숨통이 트이고 있습니다. 이는 곧 사료 기업들의 수익성 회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으며 특히 제조 기반과 고객 네트워크가 탄탄한 피드에게는 긍정적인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에이에스에프 즉 아프리카 돼지열병과 고병원성 조류 인플루엔자로 인해 위축됐던 국내 축산업이 점차 회복 국면에 접어들고 있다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질병 발생률이 낮아지고 있고 정부의 방역 정책도 강화되고 있습니다. 축산 농가에 대한 지원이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사료 수요도 점차 회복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런 시장 변화는 피드의 실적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으로 예상됩니다. 피드는 충남, 전남, 경남 등 전국 곳곳에 사료 공장을 보유하고 있으며 지역 축산 농가와의 밀접한 협력 관계를 통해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역 기반은 갑작스러운 수요 변화에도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는 구조를 만들어주며 회사의 경쟁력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성장 가능성 측면에서도 피드는 다방면에서 준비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우선 고기능성 사료 제품의 연구개발에 지속적으로 투자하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면역력 강화, 성장 촉진장 건강 개선 등을 위한 기능성 원료를 첨가한 프리미엄 사료 제품이 소비자들 사이에서 인기를 얻고 있습니다. 이에 발맞춰 피드도 제품 포트폴리오를 고도화하면서 수익성 중심의 전략을 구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사료 원료의 수입 다변화도 피드의 중요한 전략 중 하나입니다. 특정 국가나 공급망에 대한 의존도를 낮추고 다양한 국가에서의 원료 수입을 통해 안정적인 생산 체계를 유지하려는 전략은 글로벌 불확실성이 큰 현재 상황에서 매우 중요한 경쟁 요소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에스지 관점에서도 피드는 의미 있는 변화를 시도하고 있습니다. 최근 축산업 전반에서 동물복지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고 있으며 이에 맞춰 동물복지형 사료 개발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항생제 사용을 줄이고 천연 재료를 사용하거나 사료 내 환경 영향을 줄이는 기술 개발 등도 꾸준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에스지 친화적 행보는 기관 투자자들과 소비자 모두에게 긍정적인 신호를 줄 수 있으며 기업의 중장기 가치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재무적인 측면에서도 안정성이 돋보입니다. 최근 분기 실적을 보면 매출은 전년 대비 증가세를 보였으며 영업이익 또한 개선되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부채 비율이 육십 퍼센트대 수준으로 낮은 편에 속해 있어 재무 안정성이 높고 미래 사업 확장을 위한 여력도 충분합니다. 경쟁사와의 비교에서도 피드는 나름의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료산업은 규모의 경제와 고객 기반이 중요한데 피드는 지역별 공급망이 잘 구축돼 있어 고객 이탈이 적고 안정적인 매출 구조를 갖추고 있습니다. 또한 고객 맞춤형 제품 생산이 가능해 농가의 니즈를 충실히 반영할 수 있다는 점에서 차별화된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정부의 농업 및 축산업 지원 정책도 앞으로 케이씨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농업진흥청과 각 지방자치단체에서는 지속적으로 축산 농가에 대한 사료비 지원 사업이나 친환경 축산 장려 정책을 확대하고 있으며 이는 사료 수요 증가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케이씨 외부 환경의 안정화, 국제 곡물 가격의 하락, 축산업의 회복 그리고 기능성 및 친환경 제품으로의 전환이라는 흐름 속에서 중장기적인 성장이 기대되는 종목입니다. 단기적인 실적 개선은 물론이고 이에스지 트렌드에 부합하는 전략적 방향성을 가지고 있는 만큼 장기적인 투자 관점에서도 충분히 검토해볼 만한 가치가 있는 기업입니다. 앞으로의 실적 발표와 시장 반응을 꾸준히 지켜보시면서 매매 시점을 판단하는 것이 현명한 접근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